우리 사람이 사는 것은 두 번 사는 게 없죠. 다 한 번 삽니다. 그래서 그 한 번 사는 거기 때문에 보통 말하기를 인생은 연습이 없다 그렇게 말해요. 연습이 없다. 그러니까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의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사회 공동체, 하나는 가정 공동체라는 것을 주셨어요. 이 사회 공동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거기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명예를 얻고 사업을 하고 번창시키고 그런 일들을 하지요. 이게 사회 공동체. 그러면 또 하나 가정 공동체라는 걸 줬습니다. 그 가정 공동체는 언제나 거기서 행복하게 살도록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언제든지 행복해야 한다는 거죠. 사람이 성공하지 못하고 출세하지 못하고 또 명예를 얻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면 아주 중요해요. 그게 살아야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우리의 사회생활은 우리가 여기서 거기서 복을 얻는 것이죠. 그러나 가정이라고 하는 곳은 거기서 행복을 얻는 것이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이 아주 중요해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끝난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남아야 할 것은 가정입니다. 이 가정에는 가장 기본이 부부지요. 부부. 오늘 이 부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십 대 때는 부부가 꿈을 가지고 그리고 아주 신나게 산다는 거지. 삼십 대 때는 조금 실망해가면서 산다는 거예요. 사십 대 가서는 이제 다 체념하고 그냥, 그냥 잘해야지 뭐. 그래서 오십 대에 가서는 당신이 있어야 내가 산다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산다는 거예요. 육십 대에 가면 살아준 것이 고마워서 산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마음이 들을 때 그때 철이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고마운 마음이 들기 시작했으면 그건 철이 들은 거예요. 그 마-, 아직 그 마음이 안 들었으면 좀 더 살아야 돼요. <laughs> 어느 가정이, 이런 가정이 성경에 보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이렇게 잘 사는 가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가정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두 부부는 언제든지 이름이 같이 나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굴라, 브리스길라 이렇게 나와요. 다른 사람들 부부는 다 유명하지만 그렇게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그렇게 부부가 한 번에 이렇게 앞뒤로 갈라가면서 돌아가면서 나오는 일들은 없습니다. 그 이 사람들은 원래 로마의 본도라고 하는 곳에서 살았지요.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거의 로마 사람들이 살 보호하기 위해서 유대인들 다 떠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유대인들 떠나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려웠지요. 자, 한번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봐요. 이 절이 깁니다. 이 절이 좀 긴데 한번 읽어요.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그 본도에 살았습니다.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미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그걸 내쫓았습니다. 유대인들. 그래 다 안 쫓아가지고 거기서 나가는 거지요. 근데 이 두 부부를 보면 모습 속에서, 오늘 말씀은 예 짧습니다만은 부부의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늘 부부가 같이 했습니다. 행복한 부부는 뭐냐? 몸이 같이 하는 부부라는 거예요. 늘 부부가 같이 하는. 그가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오늘 말씀에도 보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본도, 로마의 본도에서 로마로 와서 로마에서 또 고린도로 해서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해서 에베소에서 또 로마로, 그래서 막 이사를 다녔습니다. 응? 로마에서 로마의 본도로 로마로 고린도로 에베소로 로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돌았어요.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이사를 많이 다녔나? 그 이유는 유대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이사를 많이 다녔습니다. 유대인들 막 핍박하고 내쫓아 나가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그랬죠. 그런데 이 사람들을 보면 같이 한 일이 있습니다. 업이 같았다 그랬어요. 업이 같음으로 함께 거하여 일을 했다. 그것은 장막을 만드는 일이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이동하는 집, 그 장막이라는 게 텐트지요. 지금 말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텐트요. 그 텐트를 만드는 거예요. 텐트라는 게 뭐 이사 다니고 조금 여기서 하루 종일 자다가 저쪽으로 가기도 하고 그렇게 옮겨 다니는 집이지요. 그래서 나그네, 나그네 집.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나그네 집과 같은 것이 이것이 장막이란 말이에요. 그 나그네로 살면서 이 사람들은 서로 위로하고 그렇게 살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걸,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굶어도 또 떠날 때도 걸어갈 때도 이 부부는 같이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부가 뭐든지 같이 해야 좋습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살도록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근데 그 가정에 부부가 따로따로 놀아. 큰 좋은 일이 못 돼요. 그래서 저희 보면 우리 여러분 여기 옆집에 말이죠. 제가 참 유심히 보는 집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아닌데 그거 보면 이맛 콩나물집 있어요. 뒤로 가면 콩나물집. 여기가 아침 해장국을 자주 갔지요. 그런데 그 이맛 콩나물집 부부가요, 그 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전라북 전국적으로 유명하게 딱 하나가 합격을 했어요. 포항공대를. 그 과학고등학교나 나오고 삼 학년에 하는데 일반 고등학교 나온 학생이 그 포항공대를 합격해서 들어가는 아주 그 집, 아주 귀한 집. 근데 이 부부가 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여기 앞에 우리 교회 앞을 부부가 이렇게 지나다닙니다. 그 뭐 하러 가냐 그러면요, 꼭 둘이 은행을 가더만.
하여튼 수십 번 봤어요. 몇 년 동안 살면서 수십 번 봤는데 꼭, 꼭 부부가 같이 가는 거예요. 은행을 가도 같이 가고 같이 오면서 통장을 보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거 보면 참 신기해요. 부부가 요 앞에 지나가면 오늘도 은행 가세요? 또 저쪽에서 오면 은행 다녀오세요? <laughs> 그러면 이게 웃으세요. 아주 그 늘 보여서. 그 보면 꼭 같이 다니더라고. 그 보면 그 자녀도 참 훌륭하게 잘 됐지만은 그거 보면 그 아주 귀하게 부부가 꼭 같이 다니는 걸 봐요. 얼마나 참 보기 예쁜지 몰라요. 그 사람 전도를 하는데 잘 안 되네. 누가 좀 가서 전도 좀 하세요. 그렇습니다. 어떤 부부가 부인이 어느 날 남편이 집에 돌아오니까 부인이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맛을 만지다가 아, 그 백화점에서 세일을 하는데 그 옷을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참 마음에 쏙 들고 좋은데 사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인이 아주 그냥 그 옷을 사고 싶은 아쉬운 마음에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 남편이 거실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앉았는데 부인이 와서 설거지 하다가 얘기를 하더니 또 다 끝나고는 또 옆에 와서 그 옷 참 좋은데 그 샀으면 좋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하는 말이, 여보시오, 우리 형편에 지금 말이지 정신이 있어 없어? 지금 뭐 백화점 옷을 사 입을 형편이 되나? 그러겠어요. 그 부인이 그걸 자꾸 그 얘기를 하니까 남편의 마음은 야속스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핀잔을 아주 팍 줬어요. 그랬더니 부인이 그 다음에는 아무 말도 안 해. 그래서 남편도 그 말을 해놓고 마음이 편치를 못해요. 그래서 아 티비를 보고 앉았다가 자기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방으로 들어가서 좀 있었더니 부인이 올 줄 알았더니 안 와요. 안 오고 뭐 하는가 하고 거실에 나가보니까 거실에 그 소파에 누워서 부인이 자고 있어요. 그 자고 있는데 보니까 얼마나 울었는지 어땠는지 눈이 조금 부시시해. 아, 그래 마음이 참 마음이 짠해요. 세상에 부인이 그 옷 하나 사자는데 그걸 내가 이렇게 못하고 못 사주고 그렇게까지 해서 핀잔을 줬나. 그 생각한 게 좀 미안한 마음도 들고 좀 그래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면서 또 얘기를 아무 말도 안 해요. 부인도 뭐 그렇고 자기도 할 말도 없고. 그러니까 그 나오면서 그랬어요. 그렇게 옷이 사고 싶으면 사. 그리고는 자기 마음속에 며칠 더 내가 고생을 해야지 뭐. 그렇게 하고 나갔습니다. 근데 저녁 때 돌아오니까 부인이 말이죠, 팔짱을 끼고 아주 깜짝 반가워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 보고 이리 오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자기 남편을 옷을 무뚜리를 벗기더니 뒤에서 무슨 팔을 끼라는데 보니까 자기 옷을 하나 사서 입혀주면서, 야 멋있다, 색도 좋고 딱 어울리고 좋네, 우리 남편 하여튼 옷걸이 하나 제대로야.
그러고 그러면서 좋아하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자기 옷을 부인이 살려고 그렇게 하면서 그 뒤에를 자기 뒤에서 자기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더라는 거지. 그, 그 부인의 그래서 그 남편의 그 마음이, 야, 내가 이런 걸 모르고 이랬었구나. 그래 내가 언제나 철이 들을까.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자책했다는 얘기입니다. 중년쯤 되면 어떻게 지내세요? 그렇게 여자 성도님들에게 물어보면 우리 남편 어디 출장 갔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내가 해방됐어요. 그래. 해방됐어. 해방됐다. 그게 사실 아니라. 부인에게 남편에게 물어보면 그게 알았죠. 집에 가면 부인, 엄마 어디 갔냐? 없어. 그러면 남편이 자유로운 몸이 드는 거야. 부인이 집에 없으니까. 아직도 나도 그런 마음이 있으니 어쩌면 좋냐 말이지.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아내는 남편이 주관한다 그랬어요. 남편은 아내가 주관하니 스스로 분방하지 말지니라. 성경이 가르쳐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부는 늘 같이 살아야 한다. 같이 한 몸을 이루고 살아야 한다는 거지. 마음, 몸이 같이 해야 한다. 가는 길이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든지 예수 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함께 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부부간에 보면은 요즘에 그 운동들 많이 하지요. 걷기도 자주 하고 많이 그래요. 여러분 어지간 하시면 부부가 같이 다니는 게 좋습니다. 남자만 혼자 다니지 말고. 남자가 여러분 돌아 걷고 쭉 걷다가 집에 돌아오면 그 길에서 만나는 부부가 같이 다니는 부부가 아 남편은 제일 부러워요. 집에 앉아있는 부시시한 부인보다 같이 다니는 부인을 보면 제일 부러워한다. 아내들이여 같이 동행하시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부부가 행복하냐 이렇게 함께하고, 두 번째 행복한 것은요, 마음을 같이 하는 부부가 행복하다는 겁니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서로 사랑으로 함께 하는 부부였습니다. 핍박받았습니다. 유대인이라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서 이곳저곳으로 서로 이사를 다녔습니다. 그러나 서로 아끼고 소중한 마음으로 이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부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끼고 살면 되는 거지. 인격적으로 수준은 높지 못한다 할지라도 허물을 덮고 살면 그 부부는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중표 목사님이라고 우리 부안내 출신 목사님이 서울에 가셔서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 훌륭한 목사님이셨는데 하나님 나라 지금 가셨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 전국의 목사님들을 모여놓고 설교를 하시는 중에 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자기 아내가 그 사는 인생, 한 번 사는 인생을 자기라는 이 이중표라는 자기 사, 자기한테 그걸 다 맡기고 그 생명을 내놓고 그거 산다. 그걸 생각할 때 자기 그 사모님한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더라는 거지. 그 말씀. 그래서 그 고마운 것을 생각하면 눈물이 난대요. 눈물이. 한 번은 성도들하고 야유를 갔더랍니다. 그런데 그 서울의 분당에 말이에요. 서울 분당에 성도들이 얼마나 이뻐. 이쁜 성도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중에 한 천사를 발견했다는 거야. 그 천사. 아, 그래서 자기 생각에 이렇게 어쩌면 저렇게 아름다울구나. 에덴 동산의 여자보다 더 이쁘다 그러고 했다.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생각할 때 목회 초년에 시골에서 목회할 때 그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힘들고 목회 목사가 남편이 예수에 미쳐가지고 집안에 있는 거 다 퍼주고 그래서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는 목회 못하겠다고 집을 뛰쳐나간 일이 몇 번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갔다가 또 돌아와주고 또 돌아와주고 그때 그리고 그러면서 같이 살아준 그것에 대하여 그렇게 마음이 고마웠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보니까 인생의 이 나그네 길을 사는데 그렇게 고마워서 이제 아내를 생각할 때 너무너무 고맙고 눈물이 나더라는 것이죠. 자기 아내가 미인으로 보이지 않으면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남성들이요, 아내가 그렇게 보일 때까지 하라는 거야. 그분 얘기예요. 그분 얘기. 그 목사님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당신의 부인이 그 많은 여자들 중에 가장 이뻐 보이지 않으면 눈을 떴다 감았다 하면서 가장 이뻐 보일 때까지 그렇게 하라. 그렇게. 그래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내, 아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렇게 살았더라는 것이지. 그러면서 그 목사님의 간증한, 그래서 그 목사님 아주 참 훌륭한 목사님인데 이제 그 하나님 나라 가셨어요. 어느 자매는 집에서 더 집에 있는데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그 남편이 보는 그 마음이 감동이 되어져서 한쪽에 앉아서 눈물이 나더라는 것이죠. 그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세상에 갈 곳도 많은데 우리 남편이 다 갈 곳 그만두고 다 이래서 나 있는 곳으로 이렇게 돌아와줘서 고맙다. 그래서 그 돌아온 것에 대하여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죠. 둘만이 보고 있어도, 둘만 보고 있어도 이 세상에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가정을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지. 그분이 외치는 얘기는 뭐냐면 이중표 목사님의 말씀은 아내여 행복하라. 한번 합시다. 아내여 행복하라. 다 멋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서 하는데 한번 해봅시다. 아내여 행복하라. 이 남자들이 더 큰 소리를 해야지. 이거 잘 들어봐. 뒤에서 소리 나는가. 성가대. 아내여 행복하라. 시작. 아내여 행복하라. 그렇지. 여자들은 가만히 있네. 아멘 해야지. 다시 한번 합시다. 어, 반응이 없어. <laughs> 다시 한번 합시다. 아내여 행복하라.
그렇죠. 어찌 이쪽만 안 해, 저쪽은. <laughs> 아내 행복한. 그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둘이만 보고 있어도 언제나 모든 것 다 없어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가정을, 그런 부부를 이루고 살으라는 거지. 밤늦게까지 헤매지 말고 일찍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조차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할렐루야. 이렇게 함께하고 믿음으로 함께하고, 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함께하는 가정이 행복하다는 겁니다. 마음을 몸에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세 번째가 믿음으로 같이 하는 부부가 행복하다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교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보면 부부가 목사님을 가까이 하는 부부가, 그 부부가 행복지수가 높다는 겁니다. 목사를 멀리 하는 부부는 행복지수가 낮다는 거예요. 목사를 가까이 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것과 같은 마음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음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이 행복한 것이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부부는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놨습니다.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놨습니다. 그래서 자기 집에서 성도가 모이고 거기서 성도들이 같이 음식을 나누고 거기서 주의 종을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말씀이 들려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끝에 가서 보면은 이들에 대하여 하는 말이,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노라 말씀했습니다. 이런 부부는 결국에는 순교자가 됐습니다. 이런 부부는 불행할 이유가 없죠. 신앙적으로 완숙한 부부가 되는 겁니다. 이 교회에, 이러한 교회에, 이러한 부부가 행복한 부부요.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요, 부부가 같이 앉아서 예배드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떤 젊은 부부는요, 그러더라고요. 나이 드신 부부는 그래도 이 체면차림이라고 얌전히 앉아 있어요. 그런데 이, 아, 데이트하는 애인하고는 꼭 예배 시간에 손을 붙잡고 예배 드리더만, 이렇게 한 시간 내내 손 잡고 있어요. 그 정신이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그 정신. 부부가 조금 지나면 다 손 놓고 앉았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부부, 이것이 아름다운 부부 중에 하나입니다. 찬송으로 어떤 부부가 말을 합니다. 부부가 싸웠어요.
부부가 싸워서 남편이 나가버렸어요. 대개 부부가 싸우면 남자가 나갔다. 이상해. 남자가 뒤지지지 나가. 그래요. 부인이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남편이 저리 저리 돌아다니다가 그래도 갈 데가 있어. 집 옆으로 이제 와서 어정어정 한단 말이에요. 그, 그 집 근방에 와가지고. 그러니까 부인이 잠을 안 자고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남편이 집 근방에 와가지고 어영부영 하는 거예요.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그리고 노래를 불렀더래요. 그랬더니 남편이 바깥에서 듣고, 아, 나보고 하는 말이구나. 그리고 집으로 들어갔어. 집으로 들어가면서 하는 말이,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그래. 그래서 부부가 같이 가가지고 잘 왔다고 그러면서 그때 둘이 부른 찬송이 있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예배 드리는 게 기쁘고 자기 집에 찬송소리가 이뻐서 기쁘고 있어서 기쁘고 천군 천사가 우리 집에서 기뻐하실 일들을 생각하니 기쁘거지. 이 집에 말씀이 있으니 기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시고 자기 집에 성령께서 우리 집에 함께 하셔서 우리 집안에 흐르는 공기도 성령의 주관하에 함께 하신다는 걸 생각할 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집에서 예배와 찬송소리가 울려나기를 원해요. 구역 예배 드릴 때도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눈의 집에서 안 드린다고만 하면 우리 집사 드립시다. 그래서, 그래서 또 눈의 집사 조금만 어 우리 집사 드립시다. 왜? 그 찬송과 은혜 중에 우리 집 안에 흐르는 공기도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구역 예배를 드리자고 하는 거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일생 동안 살면서 살, 행복하게 사는 비밀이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주님을 신랑으로 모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나의 구주가 되시고 예수님의 모범이 모신 가정이 오늘 우리 가정에 항상 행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이 행복한 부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안 사랑하는 마음, 고마운 마음, 그래. 어떤 성도, 우리 성도 중에요, 그 감동적인 얘기들을 몇 가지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몸이 불편한 거예요. 몸이 불편해. 몸이 불편해. 다 평생 그냥 늘 몸이 불편해.
여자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신랑들 흉을 한마디씩 보는데 그 성도님이 하는 말이 제가 옆에 앉았다 들었어요. 나는 우리 남편한테 불평할 말이 없다. 나 같은 사람하고 그래도 끊지 않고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그러니까 그 말 하니까 다른 여성도들이 다 입이 조용히 닫혀지대. 그래서 신랑이 나하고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성도가 쭉 얘기하는데 어느 날 쭉 이런저런 얘기들을 대화를 하는 중에 우리 남편이 자고 있으면 그렇게 고맙고 안쓰러울 수가 없대요. 젊은 부인인데 그분은 그러대. 그 왜 그러냐 그러니까 저 남자가 저렇게라도 입 벌리고 자고 골고 자르니 그러니 저 남자가 아니면 우리 식구는 어떻게 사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남자 자기 남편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생각하는 게 평상시에도 그분들을 보면서 됐다. 부인이 남편이 안쓰러운 마음이 들고 그리고 애처로운 마음이 들면 당신의 부부는 말할 것 없이 됐어, 됐어. 여러분 부부가 사랑하시고 그 주님 모신 두 가정이 부부가 같이 주님 모시고 살면서 거기에 맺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와 사랑의 교량이 날마다 반석 위에 세워져서 하나님의 귀하고 축복된 은혜의 삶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